어, 제가 이 제목을 안전의 법칙 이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사전에 찾아보면 법칙이라는 게 어떤 사물이나 현상의 그 원인과 결과 사이의 어떤 보편적이거나 불변의 관계, 뭐 이렇게 설명해 놨습니다. 어, 제가 오늘 제목을 그렇게 에, 안전의 법칙 이랬지만은 사전적 의미의 그런 어, 안전의 법칙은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쭉 듣고 있으니까 그 이재열 교수님하고 맥락이 비슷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앉아서 교육을 듣고 있으니까. 어, 제가 십오 분 동안 주어져 있기 때문에 십오 분 동안 이제 드릴 말씀이 어, 이런 것들을 생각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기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왜 안전이 이슈가 되느냐? 왜 안전이 이슈가 되느냐? 어, 이게 바로 나오네요. 좀 이상합니다. 제가 왜 안전이 이슈가 되느냐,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제가 가끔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여기에 이 글씨가 뭐처럼 보이십니까? 글씨가
B요.
B처럼 보이십니까?
십삼으로 돼 있네.
십삼처럼도 보이시고, 그렇죠? 제가 묘하게 그려뒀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누구나 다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읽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다 에이비씨로 읽습니다. 이제 안전을 바라보는 관점이 어떻게 했느냐, 이제 이걸 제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특히 기업을 하시는 분들, 안전을 나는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느냐, 내 마음은 어떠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 같으면 안전은 하지 않고 뭐 운이 없으면 나는 것, 사고는 운이 없으면 나는 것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은 시대가 된 거죠. 왜 안전 이슈가 되냐 하면요, 어, 케이비에스에서 신년기획으로 신년기획조사를 했는데 국민들이 우리 사회에 필요한 핵심 가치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 공정과 안전이 어, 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제가 아까 매일경제신문에서 어, 코로나십구 이후의 사회에서 가성비보다도 가한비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남녀로 구분해 보니까 남자들은 공정이 일 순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성분들은 안전이 일 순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밖에 정의, 뭐 이렇게 평등, 아까 이재열 교수님이 발표하신 내용이 거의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사회가 변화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뭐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사회가 변화하고 있느냐, 이유가 뭐냐, 이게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설명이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저는 여기서 찾았습니다. 어, 우리가 어, 어떤 사람이나 이런 어떤 어, 여러 가지 평가를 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들 합니다. 사람에게는 뭐, 그죠? 어, 그 나라의 수준이 어떠냐, 아니면 그 사람의 그 기업의 수준이 어떠냐, 이런 얘기들을 할 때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나라의 국민 수준은 누구를 보면 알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경찰을 보면 안다고 했습니다. 경찰을 보면. 어, 저도 동의를 했습니다. 경찰을 보면 과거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럴 때 차가 많지 않을 시절에 교통법규를 위반해가 경찰이 탁 세우면 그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면허증 뒤에 오천원짜리나 만원짜리를 딱 끼워줬다가 일반인들이 보기 이렇게 면허증을 탁 주면 탁 돈만 빼고 면허증을 다시 돌려주던 시절이 있었어요. 부패가 만연하던 그런 시절이었죠. 지금은 그렇게 하면 김영란법 위반으로 오히려 아주 곤란해지는 그런 경우가 생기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우리나라 국민 수준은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볼 때. 국가 수준은 뭐를, 옛날에는, 요즘에는 우리나라 지디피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까 혹시? 신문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연말이 되면 지디피가 얼마라고 많이 이렇게 발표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지디피를 가지고 평가를 하긴 합니다. 국가 수준은 이렇게 지디피를 가지고 평가를 하던데 이제 좀 바뀌었습니다. 그 나라의 국가 수준은 이에스에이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이재열 교수님도 그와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E라는 것은 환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Environment. 그리고 S는 세이프티, 안전. 그리고 H는 헬스. 이렇게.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굉장히 선진국처럼 보였던 나라들이 그렇지 않게 보였던 게 많았죠. 아까 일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미국 같은 경우도 실제로 그런 사례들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기업 수준은 과거에는 어떻게 평가를 했냐 하면, 기업은 과거에는 매출액이 높다. 우리나라에서 보통 중견기업 정도 되는 기업들의 한 천억 이상 되면 대표자들을 회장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러시죠? 실제로 기업 하시면 천억 이상이 넘으면 사장님 이런 표현보다는 회장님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기술력이 있느냐, 품질이 어떠냐, 이제 이거 가지고 결정을 했죠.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이거보다는 변화에 어떻게 대응을 잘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실제로 유수의 기업들이 법정관리를 들어가고 실제로 상장이 폐지되고 없어지는 기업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변화에 대응에 실패하는 거죠. 지금 일반적으로 어, 기업에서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변화 대응 굉장히 잘했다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제가 뭐 기업 실명을 얘기해서 곤란합니다만 두산은 잘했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두산은 지키려고 많이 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두산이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죠. 이렇게 보면 그러면 제가 아까 규제를 얘기하면서 반기업적인 그런 것들만 많다, 친기업적인 부분이 없다, 이제 이런. 그래서 제가 아까 이런 맥락에서 경영 환경이 바뀌고 있다고 보시면 훨씬 좋지 않겠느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경영 환경이 바뀌고 있다고 이렇게 보는 순간 경영 전략을 생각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략이 어떻게 맞출 것이냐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반기업적이다, 반기업적인 정서가 난무하고 있다, 이런 것보다는 경영 환경이 바뀌고 있구나 이렇게 보는 것이 훨씬 좋은 맥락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사고도 말이죠, 사망사고가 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 기업하시는 분들이니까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제가 대구 지역 본부장을 할 때, 어, 대구에 있는 그 대기업에서 한꺼번에 네 명이 사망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제가 한 달 가까이 그 기업에 어, 감독도 같이 하고 진단도 같이 했었습니다. 어, 진단을 할 때 없어서 우리 공단에 요청을 할 때 제가 조건을 걸었습니다. 사장님 면담이 이루어지면 해주겠다. 그렇지 않다면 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급하니까 우리 공단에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진단이 한참 이루어지고 있는 와중에 대표이사 면담이 잡힐 때 되니까 꼭 대표이사님하고 하셔야 합니까? 이제 이렇게 실무자들이 저한테 여러 번 물었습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 하면, 처음 진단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할 때 제가 그것을 얘기했다. 그렇기 때문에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니까 실무자가 회장님, 그 사장님께서 그 외국에 출장 가셔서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 규정상에 진단보고서는 얼마 만에 이제 회사에 드리면 되냐 하면 한 달 안에 드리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규정상으로. 그래서 뭐 그것 저 때문에 외국 출장을 그렇게 뭐 계속해서 연장하지는 않을 거 아니냐. 외국 출장 잘 다녀오시고 끝나고 하셔도 된다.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해외, 외국 출장을 가지 않으시는 거죠. 근데 제가 그걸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쭉 다른 얘기들을 하다가 나중에는 <laughs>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무, 무엇을 질문할 것인지 좀 알려주십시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타이핑을 해서 드리지는 안 하고 식사를 하면서, 아, 저희들도 이제 그런 데서 뭐 식사를 같이 하고 제가 아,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밥을 사드리면서 이야기를 좀 말로 쭉 해드렸습니다. 말로 쭉 해드렸는데 이제 그래도 궁금하죠. 그분들은 불안하죠, 실제로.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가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어, 이건 나라의 지디피고요. 일반 기업으로 따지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회사의 매출이 얼마냐, 이제 이렇게 한번 따져보시면 됩니다. 어, 이 그림이 이제 제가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작년까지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어, 휴전이 됐을 때 그때 일 인당 지디피가 얼마였냐 하면요, 육십육 불이었습니다. 육십육 불. 우리나라가 팔팔 올림픽을 치를 때 여기 보시면 육천 불이 되지 않았습니다. 팔십구 년도에 오천칠백삼십팔 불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가 국민들에게 뭘 요구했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제가 팔십팔 년도에 우리 공단에 입사를 했는데 그 전에 팔십육 년도 아시안게임이 있었습니다. 그때 혹시 기억나시는지, 나이 드신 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육교도 많은 시절이었어요. 육교에 이렇게 플랜카드 같은 걸 걸어놨는데 보면 뭐라고 되어 있었냐 하면요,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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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을 지키자, 이런 것들이 막 플랜카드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외빈을 초청해서 어, 뭐 세계적인 행사를 치르려 그러는데, 그죠? 질서가 너무 엉망인 거예요. 그때 국민 수준에 할 수 있는 것은 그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걸 하셨죠. 작년에 우리나라 일 인당 지디피가 사만 이천 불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만 불 정도가 되면 일반적으로 선진국의 예를 봤을 때 환경이 일반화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여름에 소나기가 왔을 때, 어, 폐수를 무단으로 방류하는 기업 하나도 없습니다. 난리가 나는 거죠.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죠. 이만 불이 되면요, 안전이 일반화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삼만 불이 되면 보건이 일반화된다고. 우리나라는 안전과 보건이 좀 혼재되어 있는 상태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사만 불이 되면 뭐가 일반화될 것 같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요, 윤리적 기준이 일반화될 겁니다. 예전에 여기 사장님들께서 어, 법인카드를 가지고 친구들하고 골프를 쳐도 아직까지, 그죠? 그냥 법인카드를 결제를 하시고, 가족들하고 식사를 하셔도 법인카드로 결제를 하십니다. 때로는 일반 가정에서 장을 보더라도 법인카드로 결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안 하는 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아까 이절 교수님도 강의 중에 투명성 이런 얘기를 했죠. 회계의 투명성이 확보됩니다. 이제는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경리를 누구를 뒀냐 이렇게 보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을 경리로 두고 계십니다. 누군가 내부 고발이나 국세청에 고발을 해서 상금을 타겠다고 하면 딱 걸려듭니다. 이제는 이제 이렇게 윤리적인, 그러니까 삼성 이런 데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대기업은 이미 이 단계에 저는 더 접어들었다고 봅니다. 그럼 중소규모 이하의 사업장에서는 곧 닥쳐올 문제다. 이게 어떻게 보면 회사의 위기인지도 모릅니다. 회사의 위기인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렇기 때문에 안전이라는 것을 그냥 두고 하지 않고 가기가 어려운 시절에 와 있다는 거죠. 이제 사고가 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도덕적으로 그럴 수 있어? 윤리가, 윤리에 맞지 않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막 하는 거죠. 이제 이런 문제가 우리 사회의 이슈로 계속해서 대두가 됩니다. 그러면 이런 이슈가 대두될 때 우리의 수준이 어디냐, 이걸 이제 아셔야 됩니다. 우리 수준이 어디냐, 우리 수준이 어디냐, 이제 이렇게. 제가 여기 법칙이란 제가 뭐 한 여러 개 있는 거, 제가 생각하는 법칙의 여러 개 가운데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기업, 우리 조직의 안전 수준은 여러 가지 합한 것의 평균이 아니라 제일 낮은 그 수준이 우리의 수준이라고 보면 딱 맞습니다. 예를 들면 기업에서 설비 보수를 쫙 합니다. 배관, 배관을 교체를 쫙 합니다. 근데 다를 하지 못했어요. 일정 부분까지만 딱 했습니다. 그럼 새로 교체한 곳에서 배관이 터지거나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기존에 노후화된 배관들이 터지는 거죠. 그 부분이 우리 회사의 아킬레스 건인 거죠. 그러면 거기만 문제가 생기냐 하면 그렇지 않은 거죠. 평균이 아니죠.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생물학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생물학에 보면 최소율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소율의 법칙. 식물이 자라는 데는, 식물이 생산하는 데는 생육에 필요한 여러 가지 원소나 양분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과잉한 그, 그것이 평균을 가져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 그 칼륨이 부족하다, 뭐 인이 부족하다. 그게 실제로 백이 돼야 되는데 육십이다. 그럼 식물은 어디까지 자라느냐 하면 육십까지만 자란다는 거예요.
회사의 안전 수준도 똑같습니다. 회사의 안전 수준도. 가장 취약한 부분이 우리의 안전 수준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 정확한 것이죠, 실제로. 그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이 매출을 올리는데도 이제 이런 거죠. 제가 기업 얘기를 하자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생산을 하기 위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원자재도 구입해야 되고, 생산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뭐 재고도 일정 부분 두고 뭐 판매를 하죠. 근데 우리 생산 캐파는 백이십입니다. 원재료를 살 수 있는 능력도 백이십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판매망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칠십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회사의 매출은 어떻게 되냐면 칠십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칠십밖에 되지 않는. 나머지는 재고로 남아있는 겁니다. 재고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경영하는데 안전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수준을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 제가 다음 기회에 뭐 혹시 이게 계속된다라면 제가 한 한 시간이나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 드릴 말씀도 많은데 시간 관계상 그렇게는 못하고 오늘은 안 되고, 두 번째는 이걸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경험이 많으면 안전하다. 익숙하면 안전하다. 과연 그런가? 이렇게 생각을 하나 봐야 돼요. 익숙함을 안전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회사는 모두가 경험 많은 사람입니다. 운전을, 운전을 나는 굉장히 오래 했습니다. 근데 늘 과속을 일삼는 사람이 있다면 과속에 익숙해진 것은 맞지만은 안전한 것은 아니죠. 이거 허다하게 많습니다. 경험자들 중에. 익숙함을 안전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 별로 이런 말을 안 쓰지만은 월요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월요병. 월요병은 누구에게 오냐면 신참에게는 월요병이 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연구를 해보니까 신참에게는 월요병이 없다는 거예요. 그건 늘 이렇게 긴장해서 약간의 긴장감을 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아주 경험자들은 휴일이 되면 푹 쉬고 와서 다시 월요일날 일을 하라니까 긴장을 조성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월요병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을 보실 때 저런, 뭐 저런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보주시고, 우리 회사의 안전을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 회사의 안전 수준은 과거부터 쭉 해온 것 플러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합쳐져서 우리 회사의 안전 수준이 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투자하지 않고 직원들의 역량을 높이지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지는 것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중학교 때 수학 방정식을 못 푸는 사람이 뭐 나이 칠십을 먹었다고 방정식을 풀 수 있느냐, 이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안전도 똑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반복되는 얘기입니다만은 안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요구 조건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반기업 정서다 이런 것보다는 경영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우리 경영 전략을 바꾸는 시점에 와 있다, 이렇게 봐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